자, 안녕하십니까. 2019년 8월 27일 장전시황입니다. 전날 미국 시장은 또 드라마틱하게 상승으로 좀 반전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었어요. 여기서 좀 봐야 될 부분들은 지난주 주말이었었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일단 상당히 좀 안 좋았었죠. 미국 시장이 좀 급락이 나왔었고요. 급락이 나오고 난 이후에 주말을 좀 겪고, 그리고 난 이후에 아시아 시장 개장이 됐죠. 아시아 시장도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장이 끝나고 난 이후에 미국 선물이 좀 급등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었었죠. 그 부분들이 관세를 부과하겠다, 무역전쟁에 있어서 상당히 좀 과격한 그런 부분들을 했었었는데 중국 측에서 연락이 왔다. 연락이 와서 뭐 협상을 하기를 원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해주면서 선물이 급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어요. 그러면서 미국 시장이 좀 개장을 했었고, 미국 시장이 개장을 하면서 1%대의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였습니다. 일단 한국 시장의 야간 선물 시장도 0.44% 정도 상승을 했는데, 우선 미국 시장의 차트를 좀 먼저 봅시다. 지난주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3%대 급락을 했다가 갭상승 출발을 했어요. 지금 모양새 자체가 캔들로만 보게 되면 상승 잉태형, 뭐 요런 뭐 캔들의 조합 얘기들을 좀 하죠. 중간 정도를 감싸고 일단 장대 음봉에서의 갭상승의 샛별이 도지역의 캔들의 좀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도 흐름들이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합니다. 우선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은 7700짜리대를 일단 깨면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요 자리대를 어떻게 넘어가느냐, 8050포인트 정도 되겠죠. 이 자리대를 어떻게 넘어가느냐, 뭐 여기서 박스 권역이냐 아니면은 좀 더 조정이냐, 뭐 요 부분들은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S&P 500도 마찬가지예요. S&P 500도 지금 박스 권역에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찌됐든 간에 시장에 있어서의 브레이크를 좀 걸어주는 그런 모습들은 좀 긍정적이지 않나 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도 마찬가지로 박스 권역에서 241선을 좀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요. 일단 긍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국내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 지수 같은 경우는 어제 뭐 그래도 1900선을 뭐 이탈하거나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선물 같은 경우를 좀 보게 된다라면 전저점을 깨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일 뻔했어요, 장중에. 그래서 이 시가가 깨지면 위험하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만약에 여기 깨져버리게 된다라면 냉정하게 이게 선물에 있어서의 변동성이 좀 꽤나 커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어요. 240포인트, 240포인트대 초반 정도 때까지도 눌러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일단 중요한 부분들은 9월 동시만기 때까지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9월 동시만기 때까지를 잘 넘겨줘야지만 시장에 있어서의 뭔가 반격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제 개인적으로는 4분기 시장은 좀 괜찮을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시장은 주구장창 밀려 내려와도 추가적으로 밀린다 하더라도 급반등의 모습들은 좀 나와주고 나서 밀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4분기는 오히려 시장이 우호적으로 좀 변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형태의 모습들. 역배열권역에서의 흐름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급락을 하고 난 이후에 이러한 식의 모습들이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걸 4분기 때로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이러한 모습들도 좀 있었죠. 요런 거, 요런 부분들이 좀 4분기 때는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9월 동시만기 때는 일단 잘 기대를 잘 이겨내자라는 의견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수급적인 흐름들을 좀 먼저 보게 되면, 먼저 누적적으로 좀 보게 되면 5조 원이 조금 안 돼요. 올해 외국인 쪽에서 매수를 했던 그런 부분들이 금융투자 쪽은 여전히 매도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고, 연기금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5조 3천억대의 순매수를 좀 보였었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5,400억대의 매도가 나왔지만 일단 연기금 쪽에서 9천억, 그리고 개인 쪽에서 4조 6천억인데 아마 금융투자 쪽에서도 매도가 쭉 나왔을 거예요. 결국은 수급적으로 봐도 코스닥은 개인 쪽에서 매수를 좀 많이 해주고, 거래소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나 기관, 특히나 연기금 쪽에서 좀 매수를 해주는데, MSCI 지수 이 편입 부분들 때문에 외국인 쪽에서의 매도세가 많게 나가게 되면 리밸런싱 부분들 때문에 3조 4천억 정도 나갈 수 있다라는 그 신문기사가 있더라고요. 3조 4천억 정도 나갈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11.7%에서 11.4%로 포인트로 좀 낮아지죠. 그렇게 되면은 3조 4천억 정도 나갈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시가총액에 대한 비중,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 비율이나 비중 자체가 가격이 밀려 내려오면서 좀 떨어졌어요. 한국 시장은 좀 많이 빠졌잖아요. 그리고 난 이후에 최근 들어서 외국인 쪽에 있어서의 매도세 이 부분들이 나오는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는 크게 매도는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 때문에 크게 우려할 부분들은 없다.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아마 갭상승 출발을 하겠죠. 갭상승 출발을 하겠는데 변수는 코오롱티슈진이에요. 코오롱티슈진이 상장 폐지 형태가 나오죠.
코오롱 티슈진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제약바이오 쪽이 있어서 좀 상당히 안 좋을 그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그렇게 된다면 코스닥 쪽에 있어서의 시장의 흐름들이 좀 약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란 말이죠. 그 부분도 좀 염두를 해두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일 보게 되면 일본 쪽에 있어 화이트리스트 제재, 배제 이 부분들이 확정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추가적인 제재를 가하느냐 이 부분들을 좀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한중일 정상회담이 뭐 12월 달 정도에 예상을 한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좀 나오는데, 과연 추가적인 제재가 있을까, 이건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 지소미아 이 부분들 때문에 추가 제재가 진행될 거다라는 그런 전망이 있는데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뭐 공작기계라든가 2차전지 소재 뭐 이런 쪽에 있는 그런 종목군들의 흐름들이 들썩거리는데 이건 체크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clears throat> 어찌됐든 간에 내일까지는 뭐 애국 테마라든가 아니면 IT 소재 뭐 이런 쪽 국산화에 대한 부분들, 이 부분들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부분들을 여전히 좀 체크를 해놓고 봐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공작기계 쪽에 대한 부분들도 한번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뭐 단기적으로 뭐 저희는 트레이딩으로 조금 봤었었는데 이런 쪽은 좀 여전히 봐야 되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어제 이재용 부회장이 삼성 디스플레이 방문을 했죠. LCD 힘들다고 해갖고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기술력을 갖춰야 된다. 대형 부분들에 있어서 포기하지 말자라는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디스플레이 쪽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신규적으로 좀 보게 된다라면 내년에 장비 입고하고 L8라인 같은 경우는 올해에 2019년도에 전량 철수하고 그리고 난 이후에 QD 쪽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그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설비 투자는 좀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여기에서의 복병은 29일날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선고 공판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될까, 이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제 생각엔 지금 이재용 부회장이 일본의 무역제재 이 부분들로 인해서 상당히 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좀 어려운 조건부적인 그런 형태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해보고 있거든요. 일단 이렇게 되면서 투자 발표를 해주고 경제를 살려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포석을 깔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쪽 섹터도 좀 봐야 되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애국테마, IT 섹터 소재, 디스플레이 관련 종목군들의 흐름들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러한 흐름들을 놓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지수에 대한 부분들은 올라도 일단 반등이에요. 올라도 일단 반등인 부분들이 있으니까 아직까지 21선이 꺾여 있는 그런 상황들이란 말이에요. 그죠? 오늘까지 포함하게 된다라면 아직까지 오늘까지 포함해서 6거래일 정도까지는 계속 하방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까지도 일단 변동성 구간에 숨고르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그 점 기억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인데 그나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21선에 있어서의 각도는 그나마 조금 완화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요 부분들 때문에 그래요. 며칠 있으면 다시 또 하방으로 좀 밀려 내려올 수 있는 요 장대 음봉 때문에 밀려 내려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일단은 거래소보다는 코스닥 쪽, 즉 대형 섹터보다는 중소형주가 조금 더 유리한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지수장보다는 종목장이에요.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밀려 내려오게 되면, 시장이 조정을 받게 되면 아, 이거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저점 이탈하는 거 아니야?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는 상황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난 정 불안하다 싶다면 반등이 나오는 구간들에 있어서의 현금화를 만드세요. 차라리 그냥 뭐 욕심내지 마시고 먼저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시장이 불안하다면 그리고 난 이후에 현금을 좀 가지고 있다가 보든가 하는 전략이 좋고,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만 고배당주예요. 첫 번째는 고배당주, 두 번째는 성장주예요. 지금 보게 되면 5G, 2차 전지, 비메모리 이쪽이 정부 정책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성장을 하는 섹터란 말이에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차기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섹터들을 모아가는 전략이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출구다, 방법이다라는 거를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성장주, 극소수의 성장주와 고배당주, 요 두 개가 시장의 답이다. 요 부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요. 오늘도 좀 성공 투자하시고 시장 올라간다고 해서 눈 뒤집혀져 갖고 추격 매수를 하거나 그런 전략은 옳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도록 하겠고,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는데요.
지금 제 이름을 도용해가지고 주식잔소리를 도용해가지고 오픈 카카오 플러스라는 곳에서 도용을 해서 제 이름을 도용을 해가지고 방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도용을 해서 카카오 플러스에. 저는 카카오 플러스를 운영하지는 않습니다. 운영하지 않으니까 그 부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 피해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해외 쪽에 파생하는 것 같은데 대여 쪽인 것 같아요. 대여업체인데 일단 이런 부분들 하지 마시고 이거 되게 피해가 아마 꽤 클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하면 안 된다라는 거, 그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